이민 정책에 대한 입장을 자주 번복해 혼란을 일으키고 있는 도널드 trump 대통령이 신속한 이민개혁 법안 처리를 촉구하면서도 새로운 요구들을 쏟아내 여전히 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trump 대통령은 이민 관련 세 건의 일요 트윗을 통해 민주당은 더 이상 저항하지 말고 이민법을 고치자면서 우리는 부시와 오바마 시절보다는 더 나은 일을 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It can take years to move their cases through the legal system to actually try to send them back to their home countries. It is a ridiculous process.
trump 대통령은 공화당 하원 지도부가 이번 주에 이민개혁 법안을 표결 처리키로 한 시도에 대해서 여전히 백 퍼센트 지지하고 있다고 공화당의 마이크 맥컬 국토안보위원장이 일요 토론에서 밝혔습니다.
I did talk to the White House yesterday. Uh, they say the president's still a hundred percent behind us.
이는 trump 대통령이 지난 금요일 트윗을 통해 공화당은 이민 문제를 놓고 시간 낭비 말라, 우리가 의석수를 늘릴 십일월 선거 이후로 미루라고 권고했던 입장에서 또다시 신속 처리로 바꾼 겁니다. 공화당 하원 지도부가 통과시키려는 국경안전 이민개혁 법안은 드리머 백팔십만 명에게 육 년짜리 임시비자를 제공한 후에 오 년째부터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미국 시민권까지 허용하고 있습니다. 대신 추첨 영주권 오만 오천 개와 가족이민 삼 순위 시민권자 기혼자녀 이만 삼천사백 개, 사 순위 시민권자 형제자매 육만 오천 개를 폐지토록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경장벽 건설 예산으로 이백오십억 달러를 배정하고 trump 행정부가 집중 포화를 맞은 끝에 일시 중단한 국경 가족격리를 항구적으로 금지하는 조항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trump 대통령 여기에 두 가지를 더 요구하고 나서 이민개혁 법안이 신속하게 성사될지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첫째, 멕시칸이 아닌 중남미 출신 밀입국자들도 판사와 재판 절차 없이 국경에서 즉각 본국으로 되돌려 보내야 한다며 현행 이민법의 구멍으로 지목해온 비멕시칸에 대한 신속 추방을 확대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둘째, 이민 신청자의 능력에 따라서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merit based system으로 전면 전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의 두 가지 요구는 오래전부터 강조해온 것이지만은 네 범주도 좁혀야 이민개혁 법안이 초당적으로 가결될 수 있는 상황과는 거꾸로 가는 것이어서 출구에서 더 멀어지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